지금 우리가 감상할 작품은 구스타프 클림트의 Girl in the Foliage입니다. 천팔백구십팔 년경에 그려진 이 작품은 클림트의 초기 작품 중 하나로 그의 독특한 화풍이 형성되기 시작하는 시기의 작품이에요. 이 그림은 클림트가 비엔나 부르주아 여성들의 초상화가로 자리매김하기 시작한 시기에 제작되었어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이 작품의 모델이 마리아 우치츠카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마리아는 예술가 집안 출신으로 클림트의 첫 번째 사생아인 구스타프 우치츠키의 어머니였다고 해요. 그림 속 젊은 여성의 모습을 자세히 살펴볼까요? 세련된 여름 모자와 푹신한 소매가 달린 흰색 하이넥 블라우스를 입고 있어요. 그녀의 하늘색 눈은 화가, 즉 클림트를 바라보고 있죠. 약간 붉게 물든 뺨과 가느다란 타원형 얼굴은 수줍음이나 불안감을 나타내는 것 같아요. 이런 섬세한 표현은 클림트의 후기 작품에서 더욱 발전되어 갑니다. 배경에 주목해볼까요? 인상주의를 연상시키는 풍부한 녹색 자연 배경이 눈에 띕니다. 이 배경은 넓고 거친 붓놀림으로 표현되어 있어 섬세하게 묘사된 인물과 대조를 이루고 있어요. 특히 오른쪽 어깨 위의 작은 잎사귀는 어두운 녹색으로, 왼쪽 어깨 위의 잎사귀는 화려한 초록빛으로 표현되어 있는데, 이는 클림트의 초기 잘츠카머구트 풍경화를 연상시킵니다. 이 작품의 크기가 삼십이 점 사 센티미터, 이십사 센티미터로 비교적 작다는 점도 주목할 만해요. 작은 크기임에도 불구하고 클림트의 섬세한 붓터치와 표현력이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그림은 클림트의 예술적 발전 과정을 보여주는 중요한 작품이에요. 여기서 우리는 그가 점차 장식적이고 상징적인 요소를 도입하기 시작했다는 것을 볼 수 있죠. 또한 이 작품은 마리아 헤네베르그, 게르트루트 레프, 헤르미네 갈리아를 그린 서정적이고 바람이 잘 통하는 초상화의 시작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